안녕하세요, 코인수석입니다. 저희 채널은 암호화폐 관련 전문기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객관적이게 중립적인 시선으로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육백 초만 집중해 주세요. 코인수석. 오늘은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엑스알피라는 자산이 왜 이런 구조로 태어났는지, 그리고 그 구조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조금은 다른 각도에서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엑스알피를 스쳐 지나갑니다. 차트에 찍힌 숫자 하나, 오르내리는 파동 하나만으로 판단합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가 있느냐, 그 정도의 시선입니다. 그래서 엑스알피는 늘 오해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 자산은 애초부터 개인 투자자를 위한 장난감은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목적이 달랐습니다. 엑스알피는 글로벌 유동성의 브릿지입니다. 국경을 넘고 통화를 넘고 시스템과 시스템 사이를 잇기 위해서 정확하게 설계된 도구입니다. 그래서 엑스알피의 가격은 감정으로 결정되진 않습니다. 커뮤니티의 열기나 유행으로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이 자산의 가격은 철저히 구조의 결과입니다. 그 구조의 출발점이 바로 분할성입니다. XRP 한 개는 백만 개 단위 드랍으로 나뉩니다. 만약에 엑스알피가 만 달러가 된다면 드랍 하나는 일 센트입니다. 가격이 아무리 올라가더라도 일상 결제는 막히진 않습니다. 이 말은 곧 소액의 결제와 초대형 결제가 같은 네트워크에 의해서 동시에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처음부터 그걸 전제로 만든 구조입니다. 기관의 시선으로 보게 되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십억 달러 규모의 국경 간의 결제를 수십억 개의 토큰으로 옮길 필요가 없습니다. 가격이 높을수록 필요한 수량은 줄어듭니다. 대부분의 자산은 가격이 오를수록 불편해집니다. 소수점은 복잡해지고 정산은 느려지고 규모가 커질수록 비효율이 쌓입니다. 하지만 엑스알피는 정반대입니다. 이 레저는 가치 상승을 가정한 상태에서 처음부터 설계가 되었습니다. 거래량이 아닌 가치의 크기를 다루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유동성의 효율이 다릅니다. 엑스알피에서 중요한 것은 몇 개가 오가느냐가 아닌 얼마의 가치를 얼마나 빠르게 옮기느냐입니다. 가격이 일 달러일 때는 십억 달러를 옮기려면 십억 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만 달러라고 한다면 고작 십만 개면 충분합니다. 이 변화는 단순하진 않습니다. slippage는 줄어들고 변동성은 안정되고 정산의 속도는 빨라집니다. 시스템이 더더욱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엑스알피는 가격이 오를수록 쓸모가 줄어드는 자산이 아닙니다. 오히려 제 역할이 가까워집니다. 이제 공급을 보겠습니다. 엑스알피의 총량은 천억 개로 고정이 돼 있습니다. 늘어나지도 않습니다. 예외도 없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사는 금융의 세계는 어떨까요? 외환시장은 하루에 칠조 달러, 파생상품은 칠백조 달러, 국경 간 결제는 연간 백오십조 달러가 움직입니다. 이 거대한 흐름들 속에서 엑스알피가 단 일 퍼센트만 담당한다 가정해도 지금의 가격의 구조로는 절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계산은 냉정합니다. 연간 일조 오천억 달러를 수십억 개의 토큰으로 떠받치려면 한 개당 가치는 자연스럽게도 수만 달러 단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가의 엑스알피는 상상이 아닌 조건입니다. 은행과 중앙은행은 엑스알피를 코인으로 보진 않습니다. 드롭 단위의 유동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구조 덕분에 소액의 결제와 초대형 정산이 충돌하진 않습니다. 금 한 온스가 막대한 파생시장을 받치듯이 XRP 한 개도 거대한 가치를 대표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유틸리티 기반의 가치입니다. 뉴스가 아닌 사용성, 유행이 아니라 채택, 심리가 아닌 구조가 가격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관의 채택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중앙은행, 결제기업, 토큰화된 금융의 시스템이 조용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규제의 안개가 걷히는 순간에 엑스알피는 더 이상 소매시장의 자산이 아닙니다. 통화의 인프라의 일부로 자리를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단순합니다. 엑스알피의 분할성은 어떤 가격에서도 사용성을 지키고 고정된 공급은 희소성을 만들어내며 글로벌 유동성의 브릿지라는 역할은 자연스럽게도 가격을 끌어올립니다. 만 달러, 오만 달러, 그 이상은 의견이 아닌 구조의 결과입니다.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조만간 터질 알트코인에 대한 불장, 이 흐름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불장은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저평가 구간에서 조용히 움직이는 코인들을 미리 선점한 사람만이 큰 수익을 가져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역대급의 친암호화폐 정책을 공식화했습니다. 최근 행정명령에 서명하며 암호화폐의 전략의 비축이라는 전례 없는 정책까지도 내놓았습니다. 즉, 미국이 직접 암호화폐를 모아서 비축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이 정도면 이미 큰 흐름들은 이미 끝났고 이제는 폭발을 기다리는 단계입니다. 트럼프 일가는 이미 비트코인이라는 최고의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트럼프의 아들들이 하나씩 앉아서 실적을 만들기 위해서 눈에 불을 켜고 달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릭 트럼프가 담당했던 코인이 어떤 랠리를 만들었는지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이 코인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졸업의 코인이라는 칭호를 안겨주며 미친 듯한 신고가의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진짜 핵심입니다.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 친구는 지금 미국에서 젊은 세대들에게 피지컬과 외모로 모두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키도 크고 잘생기고 똑똑한 데다가 심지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직접 활동 중입니다. 이런 인물이 딱 하나의 코인을 담당할 예정이라면 말 그대로 핵폭탄급의 관심이 몰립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배런 트럼프가 맡을 코인이 무엇인지가 이미 엄청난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게다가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 공식적으로 맡는 코인이라면 이것은 구조적으로 상승이 터질 수밖에 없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월드 리버티가 본격적인 지원 사격을 한다. 그 순간에 미국 내 자금은 거의 자동으로 이 코인으로 쏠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건 단 한 가지, 기사가 나오고 난 뒤에 진입하면 이미 늦습니다. 이 시장은 마음이 약한 사람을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늦기 전에 미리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문자 보내기 클릭해 주시고 링크 또는 설문 작성에 대한 링크를 누르고 맨 아래에 코인 순삭 배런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확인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까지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 코인은 금액이 굳이 필요 없습니다. 십만 원만 넣어도 충분히 재미라는 단어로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시장의 변동성 때문에 흔들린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이번 기회는 흔한 기회가 결코 아닙니다. 트럼프 일가의 막내가 직접 맡는 코인, 이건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이벤트 코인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번 기회는 많은 사람이 기억할 만한 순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이번 사이클에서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